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아픈 상처 있나요? 누구에게도 보일 수 없는 아픈 고통 있나요? 너의 고통이
온몸에 강한
아무리 크다 해도 주님 고통만 하나요? 너의 삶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십자가 바라보세요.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시고 신실하신 주님, 충주에 처음 온 날 붙잡지 않으면 다시는 오지 않을 것을 아셨기에 넘치는 은혜 주셔서 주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눈으로 보아야 믿는다는 토마의 불신앙처럼 저 또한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믿지 않았기에 제 육신을 통해 주님께서 살아계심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일하기 싫어 세상에 빠져 상처투성이 채로 돌아온 탕자인 저를 불쌍히 여기시어 자비를 베풀어 주신 주님, 주님을 향한 이 마음 어여삐 여기시어 찬미와 감사와 영광을 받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얼마 전 실장님께서 간증하려라고 했을 때 많은 은혜를 받았고, 작년에 원장님께 기도받는 중 간증한다고 말씀하셔서 너무나도 부족했지만 무조건 예라고 대답해야만 했습니다. 저는 어려서 부모님께서 해마다 고사 지내는 모습을 보고 자랐고, 신앙생활을 하는 남편을 만나 10년 동안 힘들게 힘들게 세례를 받았습니다. 예배를 드리려면 답답하고 지루했고, 성경을 보면 눈으로는 보고 있지만 마음은 다른 데 가 있어 머릿속에 남아있는 것이 없고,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고 기적을 베푸신다는 것을 읽었을 때는 나와는 전혀 상관없는 추상적인 생각으로만 받아들였습니다. 큰 걱정 없이 평범하게 살고 있던 중 잘 지내는 자매가 한의원에 같이 가자고 해서 평상시에 저도 턱에 소리가 나 추나를 받았습니다. 추나를 받고 턱이 당기고 아파 치과에 가서 치료했는데 더 악화가 되어 턱관절 잘하는 병원에 가서 턱교정과 척추교정을 받았습니다.
4개월가량 치료를 받는 도중 온몸이 내려앉고 움직일 때마다 신경이 거슬려 아파 뭔가 잘못되었다는 생각이 들어 종합병원에 가서 MRI 검사를 해보니 턱 디스크, 목 디스크, 허리 디스크, 신경정신과에서는 공황장애 진단이 나왔습니다. 턱에서 소리 나는 것을 치료받기 위해 의사가 하라는 대로 한 것뿐이었는데 5개월 만에 정신적, 육체적으로 온전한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음식은 턱이 아파 제대로 먹지 못하고 발음은 어눌해지고 움직일 때마다 신경이 곤두서서 아프고 공황장애가 언제 일어날지 몰라 긴장과 두려움에 있는 이 마음을 가족도 남편도 딸도 이웃도 그 아무도 이해해주지 못해 철저하게 혼자가 되어야 했습니다. 신경안정제를 먹어야 하는 내 모습에 분노와 억울함과 배신감에 견딜 수가 없어 변호사 사무실에 찾아가서 상담해보니 턱 관절 장애 진단이 있어 승소할 수 있다고 해 3명의 의사를 상대로 의료소송을 했습니다. 얼마 후 남편이 하던 일이 정리할 정도까지 어려워졌습니다. 큰 어려움 없이 단란하고 화목하게 산 가정이 어느 사이에 엉망이 되어버렸습니다. 친정 식구의 도움으로 모 휴게소에 매장을 알아놨으니 해보라고 해서 한가닥 희망을 갖고 갔지만 처음 해본 일이라 굉장히 힘들어서 응급실에 자주 가야 했고 생각보다 장사가 안 돼 2년 만에 정리했습니다. 남편이 직장생활 하고 있던데 3년 넘게 기다린 판결문이 왔습니다. 패소하고 3명의 의사에게 소송비를 지급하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모두들 하지 말라고 굳고 말렸는데 고집포했다는 비난의 소리를 듣는 것이 두려웠고 치료비를 받아도 억울한데 소송비를 낼 생각하니 가슴이 내려앉고 앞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도저히 인간의 힘으로 버틸 수가 없어 그동안 등지고 살았던 주님을 찾아 교회에 갔습니다. 예배를 드리면 불안하고 답답해 견딜 수가 없어 도중에 나왔고 성전에 들어가면 머리카락이 곤두서고 뒤에서 잡아당길 것 같은 무서움이 생겨 허둥지둥 나왔습니다. 주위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면 나를 이해 못한다는 식으로 보았기에 집에서 혼자 기도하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남편이 다니는 직장이 어려워져 고민하고 있을 때 아는 사람이 모 휴게소에 좋은 자리가 있으니 해보라고 해서 경험도 있고 해서 급하게 돈을 준비하여 휴게소를 했지만 먼저보다 더 힘이 들고 장사가 되지 않아 많은 실망을 했습니다. 나중에 깨달았지만 물질도 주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으면 인간의 힘으로도 생각으로도 노력으로도 안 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휴게소 일을 하면서 또다시 응급실에 가야 했고 힘든 나날을 보내는 중 우연히 교회에 다니는 언니를 만나 가끔씩 만날 적마다 신앙적인 이야기를 했습니다. 주님 만나러 가자고 했을 때는 제가 너무 힘들었기에 남편이 먼저 가라고 해서 언니와 함께 충주에 왔습니다. 충주의 모습은 굉장히 낯선 모습이고 순간 잘못 왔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역하시는 분의 기도를 받고 오늘 두 가지 치유를 한다고 했습니다. 찬양을 하고 목사님 말씀하시는 시간에 불안하고 초조하고 답답해 언니한테 나가고 싶다고 하니 조금만 기다리라고 해 막상 지금 내가 나가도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안절부절하면서 식은땀만 흘리고 있었습니다. 기도 시간에 갑자기 공황장애 증상이 일어나 당황하고 있는데 목사님께서 앞으로 나오라고 하시고 기도해 주시는데 저도 모르게 목사님 다리를 붙잡고 주님 도와주세요라고 소리쳤습니다. 기도에 많은 자매님들이 축하한다고 했지만 영적으로 너무 무지해 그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도 몰랐습니다. 다음 주에는 아바라는 소리가 나오고 말로만 들었던 방언이 제 입에서 나왔습니다. 그 다음 주에 눈물 콧물 흘리면서 아버지라고 부르짖었던 기억이 납니다. 첫날부터 폭포수 같은 은혜를 받았지만 저에게는 말씀과 믿음의 뿌리가 없기에 은혜를 받으면 세상에 빼앗겨 밑빠진 독에 물푸기식으로 다녔습니다. 은혜를 받으면 감사하고 행복했던 마음이 끝도 없이 드러나는 악한 영에 대해 그동안 살았던 삶의 해이를 느끼고 온몸을 구르고 몸부림치고 소리 지르면서 주위 사람들에게 폐를 끼쳤는데 제자리에 머물러 있는 제 자신이 한심하고 수치스럽게 느껴서 모두들 나를 비웃고 나를 피하는 것 같아 그래 이제 그만 다니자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때마다 생각나게 하는 것은 충주의 첫날이었고 언니들이 그 생각 또한 어둠이라고 하면서 위로를 했기에 위기를 잘 견디어낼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일일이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내적 치유와 육적 치유를 받으면서 많은 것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병원 치료를 받으면서 있었던 일을 생각하면 억울하고 분해서 자다가도 일어나서 가슴을 치곤 했는데 주님의 은혜로 깨달음을 주셨습니다. 만약 내가 이러한 고통을 겪지 않았다면 지금 이 자리에서 주님을 만날 수 있을까라는 생각과 내가 고통을 받아야 할 근본적인 원인을 생각하게 하시어 저 또한 죄인임을 알고 회개함으로써 그들로부터 자유로워졌습니다. 고난의 가정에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되었음을 알았을 때에는 감사함도 느꼈습니다. 또 제가 기억할 수 있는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의 삶에서 잘못한 일을 생각나게 하시어 회개할 수 있는 마음도 주셨습니다. 남편과 뜻이 맞지 않아 심하게 다툰 적이 있었는데 음식을 먹으려고 하면 입안에서 쓴내가 나 3일 동안 음식을 먹지 못해 목사님 기도받고 기도 말씀 중에 내 입에서 귀신의 말이 나온다고 하는 말씀을 듣고 회개함으로써 치유된 적도 있습니다. 그 이후로 나쁜 생각, 나쁜 말, 나쁜 행동을 하면 입에서 센내가 나고 저희 신체 부분에 약한 데에서 눌리고 아픔이 오는 것을 느낍니다. 그러기에 예전에는 생각 없이 했던 말도 해도 되나라고 다시 한번 생각하는 저를 발견했습니다. 육적 치유로는 첫날 치유해 주신다는 두 가지 공황장애와 목 디스크입니다. 목을 숙이거나 일을 하면 끊어질 것 같은 통증을 느껴 힘들었는데 통증이 없어지고 공황장애가 있어 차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질까봐 두려워서 장거리 버스를 타지 못했는데 치유해 주셔서 충주에 와서 은혜 받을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또 최근에 한 달가량 영성원에 오지 못했는데 영적 육적으로 많이 눌리고 아파 힘든 나날을 보냈습니다. 막바지에는 걸음을 걸을 수 없을 정도로 배가 너무 아파 사역하시는 분께 치유기도를 받아 금방 회복한 경험이 있습니다. 첫날에는 주님께서 저를 붙잡아 주셨지만 이제는 제가 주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다는 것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5년 전 걷기만 해도 온몸이 흔들리는 저의 몸 상태를 생각하면 지금 영춤추는 모습은 저에게는 기적입니다. 뛰면 저주는 떠나고 자식은 잘 된다는 말씀 붙잡고 저의 잘못된 삶으로 인해 딸에게까지 고통을 주면 안 되었기에 온몸이 무너져 내리는 느낌이 들어도 무조건 뛰었습니다. 언제부터인가 영춤을 추면 몸에서 전율이 오는 것을 느꼈고 시간이 흐를수록 몸이 가벼워지고 걱정 근심 다 잊을 수 있는 자유로움도 느끼고 다시는 오지 않을 것 같은 행복함도 느낍니다. 내가 만약 주님을 만나지 못했다면 아직까지도 신경안정제로 예민한 신경을 죽이고 공황장애가 일어나면 응급실에 가고 분노와 억울함에 가슴을 치고 죽는 날만 기다리면서 살았을 것입니다. 주님, 몸과 마음이 상처 투성인 저를 사역하시는 분들을 통해서 회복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춘기 시절을 혼자서 외롭게 보낸 딸과 저희 짜증과 투정을 받아준 남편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는 사랑할 수 없을 것 같은 이 메마른 가슴에 사랑의 씨앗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살아야 할 이유를 모르고 방황하는 저에게 살아야 할 목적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처럼 영적으로 너무 무지해 속수무책으로 고통받고 있을 때 누군가가 저를 구해주었듯이 저 또한 누군가가 되어야 함을 너무나 잘 압니다. 아버지, 넘어지고 또 넘어지는 저를 마귀와 싸워 승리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너의 고통이 아무리 크다 해도 주님 고통만 하나요. 너의 삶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십자가 바라보세요.